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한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 에이! 뭐? 무슨 일? 네. 예. 예, 알았다고요. 뭐, 뭔 일 있어요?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무슨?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안 좋. 네. 뭐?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예, 대장. 음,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네네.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저 지역을 확보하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오늘 제대로 한번 배워내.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
기지가
방어 드론 가동.
지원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개시.
부속 건물 완성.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적 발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놀랄 것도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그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습니다.
일시적인 거니까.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동맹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내죠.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잘 지켜봐라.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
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안 좋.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가고 있습니다.
네. 가자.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